은퇴 후 가장 살기 좋은 집은 어디인가? 유튜브에 이와 같은 주제로 수백 개의 영상이 올라와 있습니다. 이 문제는 정답이 있는 문제는 아닙니다. 저 또한 정답을 제시하려는 것은 아니며 저의 경험을 바탕으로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경관디자인 공유의 김경인 대표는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사람은 건강한 노후를 위해 살던 곳에서 지역 사람들과 함께 살아가야 한다. 사람은 나이가 들수록 살던 곳에서 살아야 하며 고립되지 않고 살아가기 위해서는 개인의 자립이 선행되어야 한다. 많은 분들이 호화 실버타운을 언급하는데 현대의 실버타운은 오히려 고령자를 지역사회로부터 격리시키는 역할을 하고 있다. 이 년 이상 대기해야 하는 유명 실버타운에 가보면 시설은 호화로운데 따뜻한 느낌이 전혀 없다. 이십사 시간 식사를 챙겨주고 청소해주는 서비스가 좋은 것이 아니다. 힘들더라도 하루에 한 끼 정도는 직접 요리를 하고 간단한 청소는 스스로 하는 것이 치매 예방에 좋다. 요리와 청소는 대근육과 소근육을 모두 사용하는 종합운동이다. 또 한 가지 중요한 것이 바로 세대 공존이다. 나이가 들수록 나이 든 사람들끼리 모여 사는 게 좋을까? 지역사회와 어울리며 세대 공존을 이루면서 살아가는 것이 좋을까? 사람은 나이 들수록 분리를 지향하고 교류와 세대 공존을 지향해야 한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 팔 일 동아일보 서영아 기자의 백색 카페 칼럼에서 소개된 글입니다. 저는 이미 수년 전부터 가족, 친척, 지인들에게 노후 준비로 실버타운을 고려의 대상에 넣지 말라고 이야기해왔습니다. 제가 실버타운을 만류한 가장 큰 이유는 나이 들어 나이 든 분들끼리만 모여 사는 것이 정서적으로 좋지는 않을 것 같다는 생각 때문이었습니다. 지금부터는 저의 경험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저는 오공육공 세대의 일원입니다. 단독주택에서 태어나 오랜 세월 잘 살았습니다. 이후 직장을 얻고 독립하여 선택한 주택이 아파트였습니다. 잘 살고 있던 어느 날 십삼 층에서 누군가 던진 물건에 맞을 뻔한 이후 아파트를 기피하게 되었습니다. 딱딱한 물건은 아니었지만 가속이 붙어 엄청난 소리와 함께 땅에 떨어졌고 그때 이후 아파트는 저에게 트라우마가 되었습니다. 이후 선택한 것이 신축 빌라였습니다. 값도 싸고 관리비도 적게 들고 내부도 깨끗하며 지하철역과 가까워서 선택했는데 정말 제 인생 최악의 실수였습니다. 그 다음으로 선택한 것이 원룸 오피스텔이었습니다. 지하철역에서 도보 백 미터 거리였는데 바쁜 회사 생활을 하는 저로서는 이보다 편할 수 없었습니다. 새벽에 출근해서 밤에 들어오는 바쁜 직장인 라이프 스타일에 딱 맞는 구조였습니다. 하지만 지하철역 가까운 것이 늘 좋은 것은 아니었습니다. 취객들의 고성방가, 가끔 새벽에는 앰뷸런스 소리에 잠을 깨야 했고 공기도 그다지 좋지 않았습니다. 그때 알았습니다. 지하철역과 가까운 건 좋지만 너무 가까우면 오히려 불편할 수 있다는 것을요.
회사 다닐 때는 좋았지만 은퇴 후에 살 집으로는 절대 적합하지 않았습니다. 지금은 다시 단독주택에 살고 있습니다. 고향에 돌아온 기분입니다. 공기도 좋고 조용하고 마당에 핀 꽃을 보며 사는 것이 너무나 좋습니다. 가끔 어떤 분이 찾아와 재개발 이야기를 하며 서류에 도장을 찍어달라고 하는데 저는 동의할 생각이 없습니다.